저도 생각해보니까 그게 좀 황형한테 좀 듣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애니콜 언제 싹 다 버리고 <laughs> 갤럭시로 확 간 거지? 무슨 옴니아인가요? 햅틱?
옴니아도 있었죠.
황형 그 쓰셨다며요. 그 이상한 폰.
연하의 햅틱.
스마트폰이라고 해서 옴니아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옴렉이라고, 옴니아 쓰레기라고.
메모할 수 있는.
근데 그거는 뭐 개인적으로 제가 사기당한 거라서.
네. 누가 사기를 쳤나요?
우리 아드님께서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 저는 얼리 어답터예요.
해주세요.
나오면 일단 사요. 파지는 않아. <laughs> 사기만 해. <laughs> 그래서 저는 아이폰은 쓰기 전에는 프라다폰을 썼죠.
LG 프라다?
네, 그 전에는 PDA라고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네.
PDA.
네, 그리고 저는 위성 DMB가 되는 도끼 모양으로 이렇게 뒤를 딱 열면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네, 그걸로 DMB로 영화 보고 막 이랬었거든요.
이렇게 되는.
영상쟁이니까 또.
네네네. 이동하면서 보니까. 그러다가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는 아이팟에다가 인터넷 기능이 더해진 것 같은데 이게 왜 난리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아이팟에 인터넷 기능이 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난릴까?
우리나라에 아이폰 못 들어오게 한 3년 막았나?
막았죠?
네. 전파 인증 뭐 이런 구라로 3년 막았을 거예요. 그 애니콜에서 갤럭시 된 것도 저도 은근슬쩍 넘어가긴 했는데 제가 삼성전자의 입장을 뭐 깊숙한 걸 알 수는 없는데 그냥 브랜드 전략 이런 차원으로 생각해 보면 삼성, 그 영어식 발음으로 삼성의 글로벌 브랜드 전략은 우리나라 기업 중에 뭐 단연코 넘버원인 거예요.
넘버원이죠.
어떤 제품군의 브랜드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뻔한 얘기지만 도요타에서 렉서스를 별도로 하는 거, 이런 거는 꽤 사례가 있어요. 그런데 그 제품군 전체가 그냥 가성비로 선택됐던 정도에서 전체가 프리미엄 브랜드로 옮겨가는 케이스는 전 세계적으로도 거의 유례가 없어요. 그게 삼성인데 90년대 말부터 중후반부터 삼성이 이제 그런 프리미엄 브랜드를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러면서 국내와 국내에 집행했던 브랜드 전략이 달라요. 해외 글로벌 브랜드 전략의 기본은 그 삼성을 마스터 브랜드로 써서 삼성을 가지고 띄우는 거예요. 로컬은 서브 브랜드를 쓰든 다양하게 펼쳐, 하우젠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예요. TV 같은 경우 삼성, 파브, 보르도 뭐 이런 식이라고 치면 그 글로벌에서는 그냥 삼성 TV인 거예요. 핸드폰에 적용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애니콜 쓰는 거예요. 삼성은 이제 떼도 돼요. 그죠? 그럼 커뮤니케이션상. 밖에 나가면 삼성 모바일이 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제 삼성 전체가 프리미엄 브랜드가 된 게 공고화됐다는 시점에서 그러니까 이제는 삼성을 마스터 브랜드가 아니라 보증 브랜드로만 써도 충분한 시점이 오니까 애니콜이라는 건 사실은 좀 어감이라든가 이게 수준 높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그게 또 부정적인 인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외국에서 애니콜 했을 때 약간 좀 다른 뭐 콜걸 뭐 이런 연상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 갤럭시를 도입한 시기가 삼성의 글로벌 브랜드 전략이 1차적으로 결실을 맺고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입지가 어느 정도 공고하다 생각된 시점에 그때쯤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면 한 10여 년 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아이폰은 피처폰에서의 어떤 위상이나 존재감이 없었던 거잖아요. 전혀 새로운 시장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피처폰의 강자이지만 스마트폰에서도 강자다라는 인식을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했을 거고, 그럴 바에는 조금 더 다른 브랜드로, 아예 새로운 브랜드로 붙이자라는 그런 전략적인 의도도 작용했다라고 판단하고요. 뭐 그래서 아이폰과 갤럭시의 싸움처럼 뭐 globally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초반에는 사실은 우리 고 스티브 잡스 아저씨가 그 PT 하잖아요. 어? 아이폰의 등장에 대한 PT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꽤 많이 접했고, 황형 주례사 중에 그런 게 있거든요. <laughs> 그거 한번 해주세요. 그 부분만. 그 부분만 해줘.
주례사를 또 해야 돼.
그 부분만.
약간 프레젠테이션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스티브 잡스라고 알려져 있다. 근데 스티브 잡스가 그 프레젠테이션을 잘한다는 점도 있지만, 목폴라 입는다고 스티브 잡스처럼 되진 않지만, <laughs> 스티브 잡스가 프레젠테이션을 잘한다고 인정받는 건 그 사람은 프레젠테이션을 한 게 대부분 신제품 발표회밖에 없어요. 근데 그때 발표하는 신제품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건 벙어리여도 성공할 수 있는 프레젠테이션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신랑 신부가 그 정도로 탁월한 퀄리티라서 주례사가 좀 후져도 문제없다, 뭐 이런 얘기할 때 쓰는 겁니다. 그런 느낌이다라는 거고, 쑥스럽게, 물론 현장에서는 이거보다 훨씬 재미지게 얘기합니다.
아, 훨씬 재미지게.
훨씬 재미지게.
동영상은 없나요? 황영의 주례사?
글쎄요. 신랑 신부 친구들한테 나 좀 있으면
황영의 주례사를 갖고 계신 분은 저희 삼행시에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보내주십시오. 광고 얘기를 좀 해보면은 애플 첫 광고, 아이폰의 첫 광고가 뭐였죠?
아이폰 첫 광고. 아이폰 첫 광고는 Hello.
기억이 안 나네. 우리나라에 튼 게.
우리나라에 튼 게 미국에서 틀었던 그대로 한국에서도 틀었습니다. 그래서 영화 속에 나오는 거에서 전화할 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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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이것만 쭉 밀고 가서 이게 전화기라는 걸 알렸죠. 아이팟에서 디자인이 똑같잖아요. 아이폰 3G가 아이팟하고 디자인이 똑같았어요.
아이팟 MP3.
네네네. 그거랑 똑같았고 조금 둥글고 두꺼웠죠.
똑같진 않았죠? 뒤가 좀 둥글고 두꺼웠죠.
예, 예.
무게감이 있었죠, 좀.
그러니까 모양이 똑같이 나오니까
아이팟을 썼던 사람한테 그렇게 보일 수 있겠구나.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전화기다라는 거를 알렸고,
그게 무슨 뭐 아카데미 무슨 시상식에서 했던 뭐를.
그러니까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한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영화적 상상이 언제 현실로 되는가를 쫙 보여준 게 있어요. 굉장히 감동적이에요. 처음에 조르주 멜리어스의 달나라 여행이 나오면서 인간이 정말 달에 언제 갔는지.
아, 영화에서 보여줬던 것이.
네. 영화에서 상상했던 게 언제 현실로 되는 것이 이제 그러면서 카폰이 영화에서는 진작에 나와요. 그러니까 뭐 공상과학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나오잖아요. 그게 현실에서는 언제 됐는지. 그다음에 영상 전화하는 거. 우리 어렸을 때 뭐 독수리 오형제나 이런 거 보면은 김 박사하고 늘 이 영상 통화를 하잖아요. <laughs> 그게 언제 이루어졌는지. 아마 아이폰의 첫 광고를 만들면서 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모티브를 얻지 않았나.
아이폰 우리나라 론칭 광고라 칩시다. 근데 그 Hello 광고가 그러면 그 애플이 광고주 광고예요?
네.
아니면 처음에 우리 아이폰 들어왔을 땐 KT에서만 할 수 있어요?
KT에서 광고를 했죠.
그러면 아이폰 광고가 나오고 KT 붙는 거로?
뒤에 KT가 붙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글로벌 전체 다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아이폰은 아니지만 애플의 전설적인 광고 있죠. 맥킨토시.
맥킨토시.
오함마 들고 그냥 그래, 세상 미친 자들이 바꾼다 뭐.
아, 명작이죠. 명작이죠.
그게 1984년에 나온 작품이죠. 그 슈퍼볼 중간 광고예요. 그 지금 오함마 돌리는 게 84년 슈퍼볼 중간, 슈퍼볼이니까 언제겠어요? 1월, 2월, 1월 말 이때란 말이에요. 그때 튼 건데 그게 1984년이고 소설 1984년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 광고를 찍은 감독 자체가 토니 스콧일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리들리 스콧과 뭐 형제인가 그렇잖아요.
네, 맞습니다.
토니 스콧이 찍었어요. 그래서 딱 전체를 보면 소설 1984가 묘사가 돼요. 빅브라더가 화면에서 막 떠들고 일반 사람들은 똑같은 옷에 그냥 이러고 회색으로 있는데 여기서 젊고 건강한 그리고 칼라로 보이는 중요한 건 여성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그냥. 맞아요. 금발 여성.
여성이 와서 진짜 오함마 같은 걸 돌려서 그 화면에 그 빅브라더 화면을 깨요.
친해 같은.
나오는 카피가 뭐냐면 1984년 1월 20 며칠 그 맥킨토시가 등장합니다. 그럼 여러분은 따옴표 1984, 소설 속의 1984와 진짜 1984가 다른 걸 알게 될 겁니다. 이게 그때 상징하는 빅브라더, 획일적으로 통제하는 걸 상징하는 빅브라더는 당연히 IBM이나 MS 같은 거고 우리가 개인의 창의성을 존중하는 그런 나라를, 세상을 만들겠다라고 자신들의 비전을 보여주는 광고거든요. 그거가 딱 한 번 중간 광고 수법을 틀었는데 그거 자체가 광고 역사에서 가지는 뭐 비중도 크고 그 화면이 계속적으로 특히 미국 선거판에서는 패러디가 돼요. 오바마도 그걸 썼어요.
오바마에서 오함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지금 들었다.
오바마 재선.
아.
지금 황영이 설명하신 것 뒤에 풀 버전이 있어요. 간디 나오고 막 찰리 채플린 같은 사람들 나오고 이러면서 세상은 미친 사람들이 바꾼다고.
그거 이제 또 다른 버전이야.
다른 버전인가?
다른 버전이야.
아, 다른 버전인가? 아, 헷갈렸나 봐.
근데 그게 딱 엔딩 뜨면 애플 로고가 뜨는데 지금하고 뭐 전체 쉐입, 형태는 비슷한데 컬러가 쫙 무지개 컬러죠.
컬러가 들어갔어요.
그게 함의하는 바가 꽤 있죠.
혹시 지금 갤럭시 애플 얘기하는데 두 분 다 S 출신, 삼성 출신이시면서 애플 빠신가요? 지금 갤럭시 얘기보다 애플 얘기만 많이 하시는데?
아니, 광고를 잘한다.
광고를 잘한 건 분명하니까. 그러니까 갤럭시 S의 첫 광고.
첫 광고 찾아봤더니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슈퍼맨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슈퍼유라고.
근데 그 광고 아까 그 얘기하는데 그게 애니콜.
애니콜 갤럭시 S였어요, 처음에는. 삼성 갤럭시 S가.
오직 T에서만, 그래서 SK텔레콤하고만 먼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랬어요?
네.
갤럭시는 SK텔레콤만 먼저 했어?
먼저. 갤럭시 S의 일정 기간은 먼저 SKT랑 먼저 하나 봐요. 그때 한참.
아, 그랬어요? 지금 그 아이폰은 들어와서 처음에 KT랑 한테만 제공했죠.
네, 2년.
그게 1년, 2년? 2년. 그때
그때 많이 SKT가 KT 뺏겼어요. 꽤 뺏겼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갈아탔습니다. 저도 SKT에서 KT로.
그럼 분명히 시장을 좀 흔드는 효과는 있었구나.
네, 네.
네, 있었어요. 네, 왜냐하면 완전 독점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로 옮기려면 옮겨야 되니까.
지금은 3사가 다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사실 <laughs> 웃긴 게, 그 우리 핸드폰 매장 같은 데 가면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어요? <laughs> 하잖아요. 안 알아봤는데 제일 쌉니다. 이런 멘트 있잖아요. 그 뭐냐, 속된 말로 폰팔이.
옛날 폰팔이.
근데 아이폰은 그런 게 없었거든.
안 됐지.
그냥 애널이 없는 거야. <laughs> 그냥 이 사람은 오면 무조건 하러 온 거야. 그러니까 뭐 깎고 뭐 이런 것도 없어. 깎으려면 이게 대단한 거죠.
대단한 힘이에요, 사실. 가격 불문, 난 이게 그냥 갖고 싶어. 그러니까 갖는 거잖아요. 대단한 거지.
뭐 이렇게 할인 없어요. <laughs> 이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근데 갤럭시도 광고 잘했어요. 기존에 삼성 그 휴대폰 사업부에서 애니콜을 쭉 키워왔고 잘했잖아요. 근데 갤럭시는 공통점이 제가 찾아서 발견했는데 유명 모델을 안 썼어요. 뭐 전지현, 뭐 이효리 이런 쪽에 남자 배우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일반인, 요즘에는 동양인이 나오는데 초반에는 거의 다 외국인 모델을 썼어요.
전형적인 초식에서 벗어났죠.
왜냐면 글로벌 틀어야 돼서 그득하게 내고 약간 그런 슈퍼 그 히어로 같은 내용도 있고 비즈니스맨인데 굉장히 뭐 빨리 처리할 수 있다든지.
바다 냄새 그득하게.
근데 간지는 솔직히 아이폰 광고에는 조금 아무래도 삼성 색깔이 있다.
어디가 먼저고 어디가 따라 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실은 싸우다 보면 서로 영향받고 영향받고 닮아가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제 광고를 유심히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갤럭시 광고가 요새는 좀 어떤지 모르겠는데 헤드카피가 Designed for Human이라고 한 게 있었어요. Designed for Human이라고 해서 시리즈 광고를 했는데 그게 아마 보니까 글로벌로 다 똑같이 틀었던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는 하정우 씨가 나레이션하고 막 그랬던 버전이 있어요.
갤럭시.
좀 꽤 됐죠. 근데 제가 그때 보고 느꼈던 게, 아, 이제 광고만 봐서는 저게 갤럭시인지 아이폰인지 모르겠다라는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아쉬움은 있어요.
갤럭시 광고를 봐서는 저게 갤럭시 광고인지 잘 모르겠다잖아요. 근데 아이폰 광고는 보면 그건 아이폰 광고예요.
특히 에어팟 같은 광고들은 막 아주. 그 쟁이들이 영상 하시는 분이나 디자인이나 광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끼고 춤추고 막 이렇게 막 하고 이런 거 있어요.
항상 놀라죠.
막 그걸 뭐 그냥 한 번에 다 찍었다고 그랬나?
그러니까 이게 CG일 것 같은데 실사인 거죠.
CG가 없이 뭐.
이게 환장할 노릇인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찌 보면 미국의 그 덕후들, 그러니까 이런 영상 덕후들 중에서 아주 재능이 좋은 데를 일부러 선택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커머셜 필름, 광고지만 이걸 봤을 때 사람들의 그래도 애플스러움, 와, 애플 참 광고는 잘해. 이런 얘기들 사실 많이 하거든요.
사실은 아이폰 광고가 PT도 그렇고 이 광고를 만드는 사람들이 클라이언트를 설득하는데 아주 좋은 팁을 많이 줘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광고들은 보면 다 두들겨 넣으려고 그러잖아요. 이미 녹을 수 없는 설탕물인데 설탕을 계속 집어넣어요. 뭐 좀 더 넣어주세요. 뭐 좀 더 넣어주세요. 특장이 뭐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말을 아이폰 광고를 보여주고 하면 좀 설득이 쉽게 돼요. 탁구공 100개 던져보세요. 하나라도 잡겠습니까? 탁구공 하나만 던집시다. 어? 정제합시다. 심플한 게 좋습니다. 이런 설득이 좀 아이폰 광고 때문에 잘 되는 것 같아요. One message 하나로 가는 근데 아주 혁혁한 공을 키운 게 아이폰 광고이지 않나.
근데 TV를 잘 안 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이폰 광고든 갤럭시 광고든 딱 떠오르는 게 저는 없어요.
없어요. 테레비를 안 보셔서 그렇고.
아, 그런 거예요?
문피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이폰 최근 것 중에서.
아이폰 광고 중에 제일 론칭은 Hello였는데
최근에 이거 기가 막히잖아요.
이거.
그거 어떻게 찍었나 싶어 진짜 저는.
뭐 에어팟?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렇게 일상적인 거 걸어가다가 꽂으면 무슨 나이트클럽처럼 색깔이 확 변해가지고 미친 듯이 춤을 추고.
그건 아이폰이 아니잖아. 굳이 따지면.
아이, 애플이잖아.
아이폰의 이제 핵심 부속, 에어팟 이런.
별시빌 다 거네. <laughs>
아이폰이 아니라는 것은 아이폰이 아니라는 것.
사실 뭐 그게 <laughs> 참.
근데 아이폰 혹은 애플 앱등이라는 표현도 쓰죠. 그 많이 약해진 것 같긴 해요. 최근 2, 3년 내에. 특히 아이폰의 혁신이 기대에 못 미친다는 사람들의 얘기가 많고, 갤럭시를 별로 무시했던 사람들이 갤럭시 플립 이렇게 말고 옆으로 펼치는 거 뭐죠? 이름이 다르던데? 폴드. 삼성 어떤 부사장님인가 누가 그 keynote 발표를 하는데 쫙 이렇게 하는데 그게 마치 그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처음에 설명했을 때만큼의 어떤 임팩트가 있었다고.
이번에 갤럭시 S20 울트라가 나오면서 삼성에서 왜 imaging 사업부를 철수했을까라는 게 확 와닿더라고요. 이제 카메라 안 만들잖아요. 네, 이제 카메라 안 만들거든요. 반도체로 끝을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1억 8천만 화소라는 이 어마어마한 화소수를 이 조그마한 폰에 집어넣는다는 게 제가 느끼긴 진짜 그래요, 요즘. 아, 이거 카메라 업체들 살아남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갤럭시 S20 울트라 같은 경우는 진짜 이거 지금 말도 안 되는 폰이 나온 거야, 진짜. 저는 딸이 태어나면서 11 프로로 바꿨는데 S20 울트라는 카메라용으로 갖고 싶어요.
이건 어떠세요, 문 감독님? 이거 갤럭시 폴드.
네, 사실 백종원 씨 때문에 이 캐논에 이 들고 다니는 카메라 있어요.
고프로처럼?
네. 사실 알려졌으니까 그것들을 빌리기도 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희들 사이에서는 그거 사거나 할 바에는 그냥 갤럭시 플립 사는 게 낫다. 네.
참고로 잠깐 확 사용했다 말았는데 삼성에서 갤럭시 브랜드를 이 휴대폰 말고 다른 데 브랜드 익스텐션 확장을 해서 썼었어요. 잠깐.
어? 뭐예요? 어디다가?
디카에 썼었어요.
아, 그랬나요?
네. 잠깐 있었습니다. 광고도 했었고요. 갈수록 디카가 없어지는 거니까 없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게 왜 붙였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디카에 붙임으로써 나중에 디카 이 카테고리 없어지더라도 imaging, 사진 찍는 거로서 갤럭시의 그 어떤 위상이라고 할까? 인식을 강화시키려는 얍삽한 노력 아닌가 싶어요.
황형 역시 기억력이 자 미쳤다리.
이걸 왜 모르는지. 아.
이렇게 후지게 썼다고? 이 브랜드 관리팀 누구야 이거? 어? 왜 카메라 썼어?
나 요즘도 연락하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라.
아, 그래요? 그분이 아니시겠죠?
이게 브랜드 얘기하면 우리 저 아주 거칠게 분류하면 what it is, 이게 뭐다를 그 설명하는 브랜드에서 who you are, 이 브랜드 쓰는 당신이 누구다라는 얘기하는 거로 변화하고 진화한다라고 많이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아이폰의 Hello Hello는 이게 what it is, 이거 폰이야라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폰, 아이폰 광고는 이제 쓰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를 보여주는 거로 가고 있는 것 같고 이미 갤럭시는 그와 유사하게 가는데 저는 요새 갤럭시 광고 중에 우연히 많이 접한 게 역사 강사로 유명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만나는데 What it is에서 who you are에서 이걸 쓰는 당신은 어떤 사람이야가 아니라 오히려 이걸 써서 생활에서 어떤 변화가 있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째고 들어가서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많이, 많이 구체적으로 더 들어가죠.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그 확보한 기술력에 뒷받침이 되는 거예요. 주로 그게 뭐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편집하는 기능을 갖고 쓰는 거잖아요. 아, 이제 그 What it is에서 who you are에서 이제는 이걸 갖고 생활이 어떻게 달라진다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는데 그 광고는 TV 광고가 아니라 뭐 TV에서도 해요?
TV에서도 해요. 기본적으로 갤럭시는 광고 물량이 많아서 뭐 온라인 유튜브 앞 광고도 하고 TV도 많이 틀어요. 그래서 여러 편이 있어요. 예를 들어 그런 고궁 설명해주는 사람, 무슨 뮤직비디오를 혼자 폰으로 만드는 어떤 사람, 또 뭐 패션 쪽에 뭐 하는 사람. 그래서 자기 이 직업의 특수성에 있어서 이 갤럭시 S20가 좋다, 고맙다. 이거 기능을 아예 그렇게 풀어버려요.
그치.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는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생각하고요. 갤럭시를 제가 만약 쓰거나 한다면 그걸 좀 더 빨리 이해할 텐데 아직은 뭐 써보지는 못해요.
제 주변에는 갤럭시 플립은 사고 싶다. 기다려야 된대요. 꽤 기다려야 되나 봐요. 그런 거 보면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어떤 사람들은 이 11 프로가 너무 안전하다. 혁신이 없다. 뭔가 과감한 것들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놀라게 해주거나 이런 건 좀 없는 것 같다.
제가 앱등이는 아닌데 <laughs> 말하다 보니 뭐 언론이라고 하겠습니다. 언론 보면 애플 아이폰 신제품 나올 때마다 나오는 게 이 혁신은 없었다거든요.
네, 그렇죠.
아니 뭐 이 세상 혁신은 애플만 해야 되냐고. 언론이 우호적이지 않아요. 언론이 우호적이지 않다는 건 삼성이 가지고 있는 그 광고주 위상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제가 그 자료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신문 기사예요.
네.
신문 기사인데 기사 내용의 90%는 아이폰 새 거 나온 거에 대한 쫙 설명이에요. 그리고 밑에 한편 삼성전자는 뭐로 대응한다 한 줄 나와. 근데 사진은 삼성 게 나와.
삼성.
혁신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일정 부분 사실이라 하더라도 아, 새끼들 또 까네. 뭐 이렇게 삐딱하게 보는 제 심정도 조금 있어요. 네.
그러면 황형은 아이폰과 갤럭시, 광고, 마케팅, 뭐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적으로 둘 중에 어떤 거를?
마케팅이든 광고든 뭐 기능적인 차이는 모르겠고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호감 이런 것 때문에 그런지 조금 저는 아이폰을 조금 더
아이폰이 조금
아이폰이 좀 더 잘했던 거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선호된다. 감독님은?
따라가긴 싫으니까 저는 다음에 폰을 교체할 때는 아마 갤럭시로 갈 것 같습니다.
영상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imaging.
네.
저는 갤럭시 플립 같이 제가 갖고 싶은 새로운 타입의 그 형태 자체가 바뀌는 그런 것들이 저는 갤럭시 좀 무시했었거든요. 근데 대단하다. 저도 아이폰에 좀 실망한 한 유저라서 갤럭시 쪽이 그런 플립이나 그 외에 또 다른 게 나올 것 같아요.
광고는 신나게 칭찬해놓고 결국.
광고는 무조건 광고는 아이폰이지.
우리가 신나게 아이폰과 갤럭시 얘기를 하고 있긴 했는데 그럼 LG는 우짤 거예요.
LG 뭐 어떻게 할 얘기가 없어.
그러면 LG 얘기를 하려면 이제 백색 가전으로 넘어갈까요?
그래. LG 백색가전에서 칭찬하자.
아, <laughs> 핸드폰 얘기를 하지도 마.
LG 시그니처 엄청 잘하고 있대요. 그건 엄청 번다.
네. 핸드폰 얘기를 하지도 마.
할 게 없어.
그럼 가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